어, 어제 말씀드리기를 이 빌레몬서는 세 명의 어, 인물이 등장하고 그 세 명의 인물이 어, 관계가 좀 꼬여 있음을, 뭐 그래서 뭐 나빠서 꼬여 있는 게 아니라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각자에게 처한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의 입장, 빌레몬의 입장, 오네시모의 입장이 있었고 그 관계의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예수, 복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이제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어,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빌레몬을 설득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냥 강제적으로 어떤 뭐 영적인 지도자로서 강압하면서 어, 이 빌레몬을 설득시키는 바울의 방법이 아니라 바울은 <clears throat> 그래도 뭐 사랑의 사도잖아요. 아, 어떻게 하면 이 빌레몬을 좀 설득시킬 수 있을까? 그러니까 그런 눈으로 이 빌레몬을 보면요, 구절 하나하나가요, 뭐랄까요, 말의 온도가 느껴져요. 따뜻함이 느껴진다는 거죠. 우리 책 제목 가운데 어, 그 언어의 온도라는 책의 제목이 있습니다. 그 이기주 작가가 쓴 책이 있는데 그 작가가 말하는 한마디는 이거죠. 말은 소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말은 온도고요. 그 말은요, 그냥 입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마음에서부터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한 사람의 내면이 무너짐을 어떻게 하냐면은 붙들어 주기도 한다는 거죠. 어, 그것이 말의 온도라는 거예요. 그래 뭐 제가 여러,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뭐 일일이 말하지 않아도 아, 말의 온도라면 아, 말의 따뜻함이 있구나. 그 따뜻함이 사람을 살리는구나. 바로 그거예요. 지금 바울의 이 오늘 이 구절도 봐도 말 한마디 한마디에 그 빌레몬을 향한 말의 온도가 느껴져요. 따뜻함이 느껴진다는 거죠. 우리 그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빌레몬 일 장 사 절입니다. 시작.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말함은, 여보세요? 사도 바울이 빌레몬의 믿음과 사랑에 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냥 믿음과 사랑이 아니에요. 거기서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너의 존재, 그러니까 빌레몬 너의 존재만으로도 나는 감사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뭐 칭찬이랄까요? 말의 온도입니까? 우리 찬, 그 복음성가 중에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그 안에 가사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내가 얼마나 뭐요? 기쁜지, 얼마나 기쁜지. 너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나는 기쁘다 이거예요. 이 말을 듣는 빌레몬은 어떨까요? 어, 내가 정말 그런 존재인가? 아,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이 말에요, 온도가 느껴지는 거예요. 빌레몬을 향한.
왜요? 우리는 알고 있죠. 이제 후반에 가면은 좀 부담스러운 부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부담스러운 부탁을 하기 전에 어떻게 보면 좀 빌레몬을 살살 녹이는 거죠. 뭐 이게 좋은 표현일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말의 온도를 가지고 사람을 녹이는 거예요. 사람을 녹이는 거예요. 어. 자, 그 다음에 또 보세요. 존재로 인해서 내가 감사하고 또한 기도할 때 너의 말함은, 이게 뭐예요? 기도할 때 너를 말함은 뭐예요? 너를 생각할 때마다 항상 뭐가 된다는 거예요? 기도가 생각난다는 거예요. 기도할 때마다 너가 생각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가, 누군가가 기도할 때마다 나를 생각해 준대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기도할 때마다 자기만 생각나세요? 아니면 기도할 때마다, 아, 우리 기도할 때마다 우리 한인수 집사님 생각이 나고 말이죠. 응? 기도할 때마다 우리 한인수 집사님 생각이 나고, 기도할 때마다 내 머릿속에 누군가가 계속 생각이 나. 그 이야기를 당사자인 본인이 듣는다면 여러분 기분 나쁘겠어요? 아, 얼마나 힘, 행복하겠어요. 한인수 집사님, 목사님이 <laughs> 기도할 때마다 집사님이 생각이 난대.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아니, 거기다 기분 나쁘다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좋지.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빌레몬이 지금 그래요. 사도 바울의 편지 속에 완전 뭐 연애 편지도 아니고 편지 속에, 야 빌레몬, 내가 기도할 때마다 너가 생각난다라는 거예요. 사 절 말씀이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 아, 요 말씀도 또 한번 드려야 되겠네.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저 한번 보실래요? 제가 바울이 빌레몬이라는 사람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칭찬을 해주는 거죠. 아, 너의 믿음과 사랑이 그렇다는 거예요. 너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나는 기쁘고 나는 기도할 때마다 너가 생각이 나. 바울이 이렇게 빌레몬을 칭찬 뭐 한다면 누구의 가치가 높아지는 겁니까? 바울의 가치가 높아지는 거예요. 우리 가끔 그런 거 있지요. 저는 가끔 정말 그런 거 느껴요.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아, 자기 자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참 뭐 자식 자랑하고 뭐 무슨 어떤 마음인지는 알아. 근데 그 이야기를 듣다 보면 싹 뭐라 기분이 편하지는 않아요. 불편해. 아, 근데 이게 불편한 이유가 있더라고요.
나를 자랑하면 상대방이 불편해하는 이유가 있어. 그게 성경에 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잠언 이십칠 장 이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다른 사람이 너를 칭찬하게 하되 내 입으로는 하지 말래요. <laughs> 다른 사람이 너를 칭찬하게 하되 내 입으로는 칭찬하지 말래요. 왜? 불편하니까. 상대방이 불편함을 느낀다는 거예요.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내 입술로는 하지 말라. 오히려 최고의 칭찬은요, 뭐예요? 너와 감, 관계가 없는 사람이 너를 칭찬하는 게 최고의 칭찬이에요. 음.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이걸 잘하는 거죠. 바울아, 내가 이런 사람이야. 너, 너, 너 나 알잖아. 내가 뭐 이렇게 지금까지 뭐 전도 삼 차까지 하면서 내가 얼마나 많은 교회들을 세우고 내가 너를 또 만나고 하면서, 만약에 이 빌레몬을 이야기할 때 바울이 자기 자신을 막 칭찬한다면 빌레몬은 불편했을 거예요. 그들도 사람인데, 아 저도 그런데 뭐 얘기하다 보면 자기 자랑하는 사람들 보면 불편해요. 근데 지금 바울이 어떻게 해요? 빌레몬을 칭찬해 주잖아요. 내가 너의 너만 생각해도 난 너무 기쁘고 내가 항상 기도할 때마다 너가 생각이 난다라는 거예요. 음. 자, 이제 아주 중요한 이 표현을 제가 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야, 이 표현이 이게 맞을까 싶은데 좀 이게 속된 말이라 할까요? 이제는 정말로 사도 바울이 밑밥을 완전히 깔아버려요. <laughs> 밑밥을 깔아버린 거예요. 왜요? 이제 불편한 부탁을 해야 되잖아요. 오네시모에 대한 지금 부탁을 해야 되니까 아주 좀 불편한 밑밥을 완전히 확실하게 깔아버려요. 자, 그게 뭐냐면 오 절이에요. 자, 우리 일 장 오 절 말씀을 한번 봅시다. 일 장 오 절 시작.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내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었다. 사도 바울이요, 소식이 들었다는 거예요. 어떤 소식? 빌레몬, 너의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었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칭찬이 아니에요. 아주 논리적으로, 정서적으로 아주 밑밥을 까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사랑이 뭐예요? 여기서 사랑이 아가페 사랑. 아가페 사랑이 뭐예요? 어, 조건을 따지지 않는 사랑이잖아요. 그 사랑이 너에게 있음을 내가 들었다라는 거예요. 아, 조건 없는 사랑을 하는 그런 사랑을 너가 지금 하고 있다는 걸 내가 소식을 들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믿음. 믿음이에요. 너의 삶 속에 신실함이 묻어 있다는 것을 내가 듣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거 뭐예요?
우리는 알잖아. 야, 내가 이제 너 오네시모를, 너의 그 재정을 맡고 있던 그 오네시모 노예가 너의 돈을 다 들고 도망가서 이제 감옥에 있는데 그가 이제 예수를 만나서 우리와 같은 한 형제다. 그러니 내가 지금 오네시모를 너에게 보낼 테니까 뭐예요? 내가 너 들었어. 너의 믿음과 사랑에 관한 소식을 들었단 말이야. 그걸 가지고 뭐라, 누굴 용서하라는 거예요? 오네시모를 받아들이라는 거죠. 지금 근데 빌레몬은 오네시모 이야기 잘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뭐예요? 바울이 따뜻한 온도를 가지고, 말의 온도를 가지고 빌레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매우 섬세하게 그 빌레몬의, 그렇다고 해서 빌레몬이 거짓말이 아니죠. 빌레몬이 정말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 빌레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내가 이제 좀 부담스러운 부탁인 이 오네시모를 내가 너에게 부탁할 테니까 그런 믿음과 사랑을 가지고 받아들이라는 거죠. 빌레몬, 너는 사랑의 사람이다 이거예요. 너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너의 사랑과 믿음은 이미 공동체가 다 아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이제 너에게 부탁할 내용도 너가 가지고 있는 그 사랑과 믿음으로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라고 사도 바울이 어, 이 표현이 좀 그렇긴 하지만 밑밥을 이게 쫙 깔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육 절 한번 읽어봅시다. 육 절 시작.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예, 믿음엔 분명히 뭐가 나타난다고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너의 그 믿음과 사랑이 다른 사람들과 나눌 때 공동체 안에서 선한 일들을 드러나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우리 성경에서 선을 알게 한다는 것은요, 쉽게 표현하면 결말이 좋다라는 거예요. 어, 아, 성경에서 선을 알게 한다, 뭐 선, 이런 표현들이 나올 때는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아, 결말이 좋구나. 너의 그 믿음과 사랑이 공동체를 향할 때 어떻다라는 거예요? 선한 일들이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의 나눔은 결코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이끌어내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거는 너에 있는 그 믿음과 사랑은 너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걸 통해서 공동체가 하나가 그리스도께 돌아오는 놀라운 일들이 있더라는 거죠. <laughs> 그러니 뭐 사도 바울이 지금 아주 아주 완전 따뜻한 온도, 언어의 온도로 어, 살살 지금 빌레몬을 마음을 녹여놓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사랑의 공간의 안으로 이 빌레몬을 들어오게 만드는 거죠. 예, 복음의 안으로 이 빌레몬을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왜요? 이 모든 문제는 뭘로 해결할 수 있다고요? 복음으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칠 절 시작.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빌레몬, 너 때문에, 야 여러분, 이런 표현들이 참 좋아. 숨을 돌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기쁨과 위로를 받는다는 것은요, 너의, 너 때문에 성도들이 숨을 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야, 이런 표현들이 참, 너의 사랑은 사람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다라는 거예요. 우리 빛을담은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만나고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교제를 나눌 때 그 사람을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는 사람, 그 사람이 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빌레몬과 같은 그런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말씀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오늘도요, 오늘날 이 시대도요, 하나님은 이 빌레몬과 같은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어떤 사람이에요? 그를 생각할 때마다 기쁨이 되고 그를 생각할 때마다 기도해주고 싶은 사람, 그런 사람이 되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그의 믿음과 사랑을 통해서 나 하나뿐만 아니라 공동체가 숨을 쉴 수 있고 공동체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사람들이 되십시오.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언어의 온도를 체크하세요. 여러분들의 믿음의 온도를 체크하세요. 내 한마디가 나의 따뜻한 이 마음이 상대방을 어떻게 하는지 체크하셔야 돼요. 그냥 뭐 생각나는 대로 막 뱉어버리고 그러지 말란 말이에요. 그런 말과 행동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빛을 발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